잠이 안 온다. 약 먹어.
그걸 누가 의사야?
내가 이래서 티를 싫어해.
그러면 뭐라고 말해?
따뜻한 우유 한번 먹어보는 거 어때?
근데 그게 몸에 좋진 않대.
아 근데 누군지가 중요해.
문수정.
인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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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모닝님 안녕하세요.
어, 나 진짜 진짜 벌써 기빨려.
안녕?
얘들아 안녕, 오랜만이야. 우리 두 달 만인 것 같네.
얘들아, 오늘 우리 두 달 만이야.
반가워.
완전 안녕?
완전 안녕. 정말 오랜만이다.
안녕.
아, 나 싫어.
그러면 오랜만에 뭐 할까요? 할까요?
폭탄 나쁘지 않다.
디제이들이 각자 점수하고 더 높은 사람 벌칙 줍시다.
그러면은
비제이 앞뒤로 한 명 골라서 주라는 소리 아니야.
야, 근데 비제이들은 진짜 실력 처참하다. 너네 어쩜 좋니?
나 칠
<laughs>
아니 뭐야 이게?
등이야.
야, 너네 진짜 더럽게 못한다.
엄청 맞았어, 이상하게.
왼 처참해. 나 육 등에 있는데
와, 너네 진짜 역대다. 왜 이렇게 못해?
번호 날라가요.
아니 하나도 안 먹거든?
누가 보면 씨발 존나 앞에 있는 줄 알겠어.
내가 볼때 실력 망해.
바로 앞에 있으면서.
인정. 뭐 별로 차이 나지도 않구만.
죄송한데 저 일 등이거든요?
죄송하지만 저는 점수 주려고 뒤로 갔거든요, 일부러.
저도지.
저 분노하는 삼 등이시거든요?
인정. 그랬지만.
아, 미옥이요.
죄송한데 분노하리 꼽집은데.
응? 못 주는 거죠? 그 버린 거죠.
아 그런 거야?
아니지, 비제이랑 그 붙어있으면 비제이 바로 그 뒷사람으로 가야지.
네, 거짓말하지 마.
쟤네는 이 점씩 모은 거야 그러면?
아니지, 그 둘 중에서 한 명만 골라서 주는 거 아니야?
맞아. 어, 둘 중에 한 명만 골라서 주는 거야.
아니, 팅백 때문에 이거 분노 존나 잘 모여.
선생님 안녕하세요.
와우.
아, 다녀.
연료도 아니고?
씨발, 미옥.
그러니까. 어머, 나 근데 진짜
미안.
어, 저기요, 완전 나중에?
어머, 너무 잘해, 진짜.
아싸.
인정.
아니해.
누나리는 근데 쉬는 동안 좀 많이 못해지셨다.
형, 저 방금까지 일 등이었는데요. 하나?
전 우세현이요.
저 우세현이야.
저도요.
너 월드 누군데?
저는 그러면은 지방이 시비 걸었으니까 롯데껌님이요. 여러분들은 일월 일일인데 뭐예요?
방송하는데요?
네. 방송 외적으로 하는 게 없어요?
네, 그 방송 말고 또 뭘 해요?
를 해주긴 좀 그러잖아요. <laughs>
아니, 줄도 못 쳐봐 이제.
뭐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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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씨발.
아니. 나 한 분은 뭐, 아쿠아?
아니?
저 사람 누구야?
어, 어, 근수저 좀 끌리긴 한다.
누군지 모르는 아쿠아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저 복귀하고 방송 한 번도 안 근수저 고를게요.
어, 너 그래서 복귀한 방송 한 번도 안 갔어?
오!
미체.
미쳤네.
뭐는 거야?
아니, 미, 밀렸어.
아니, 씨발, 왜 분노리한테 안 가?
아 이게 뭐야.
일 등이었던 적이 없는데.
필수 땡땡 아니야.
미친.
아니. 태훈이 형 안 되겠다.
야.
어머.
아니, 안 보여.
어? 인연. 야.
어, 대시 없어.
씨발, 좀 가라, 이년아.
정말.
어, 대시 없어. 저 근수저요.
너는 플루텐.
저도 근수저요.
어?
네.
먹을 때 됐.
우세현 점수 너무 많이 줬으니까 삐비 고를게요.
어이구.
근데 점수 먹은 다음에 다 합쳐?
아니? 다섯 명이 벌칙이지.
<laughs>
아, 다섯 명이 나 성신인가 봐.
아니.
그만두고 신고한 게 맞는 것 같아. 이씨.
완전? 너 술 먹고 들어왔니?
<laughs> 왜 이렇게 알짱거려, 계속.
얘 왜 안 찌야, 씨발년아.
<laughs>
너 왜 안 찌냐고!
아, 씨발, 뭐야.
아, 씨발.
아, 어, 씨발.
아, 나 씨발 짜증나네, 진짜로. 내 앞에 있지 마!
너 플루턴 킬러 걸어버려. <laughs> 머리 걸어버려.
잠깐만, 문어소리 너무 많이 들리는데?
아, 씨발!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왜 풀리는 거야, 씨.
어머, 어머, 어머.
아우, 좀 그만 빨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태웅 걸어가 어, 저도 세틀이야.
어머, 저 세틀이요.
저도 세틀이에요.
저도 세틀이요.
저도 댓글이요.
인정.
저는 무조건 오세훈 벌칙으로 고를 거예요.
좋네요.
왜요? 어, 뭐야? 이거 여기서 맞니?
난 철들었긴 해. 아닌 것 같아. 너는 날이 가면 갈수록 역대야.
씨발, 족같은 년이? 무슨 개념이야,
어, 들어오나?
네?
씨발.
왜 들어오지?
오.
분노하리, 씨발.
저는 김건우 하겠습니다.
저도 푸식해요.
어머, 좋아요.
네, 완전.
어, 그럼 나도, 그럼 나도 푸시키 할래.
<laughs> 솔직히 삼, 사 점.
에바야. 푸시키는 이제 나한테 일 점 먹었는데 뭐 어때? 그 유난이야 정말. 중간이 안녕. 왜 인사해?
아, 나 이런, 씨.
점심 먹고 싶어?
오일 빙 나던가? 그래서?
응.
어, 얘처럼 왜 노핑이야? 어머?
큐!
어머? 잠깐만. 아, 씨발.
냠.
뭐해? 못 보겠다. 아, 나
아이, 씨발!
망했네요. 아니, 나는 그, 그, 포켓몬 하고 있어가지고 안 달렸어, 그게. 잠이 안 온다. 약 먹어.
와, 진짜 씹티다. <laughs>
어,
진짜.
왜?
뭐, 뭐, 뭐야?
뭐,
너 뭐 의사야?
내가 이래서 티를 싫어해.
뭐 의사야?
아니, 그러면 뭐라,
왜 약 처방을 내리고 난리야?
그러면 뭐라고 말해? 안
잘자.
자.
나고 잠이 안 온대잖아. 자, 웃는 잠을 어떻게 자는데.
따뜻한 우유 한번 먹어보는 거 어때?
근데 그게 몸에 좋진 않대.
아, 근데 누군, 누군지가 중요해.
<laughs>
누가 그렇게 말했는지가 중요해.
문수정.
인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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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 이해하는 거야?
이해, 이해하고 지금.
왜, 왜, 왜 이해를 하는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게?
너무 괜찮은데?
어, 근데 이해했어. 찬우 형이 그렇게 말한 거.
싱가포르. 싱가포르 한번 가보고 싶다.
어, 인정. 싱가포르 진짜 가보고 싶어.
내년에 가자니까!
싱가포르가 진짜 아름답대.
뭐라고?
내년에 가자고 씨발.
저희 한 달 쉬어서 돈 없어요.
지랄하네. 난 네 달 쉬었어 작년아.
사실 돈이 없어요.
인정.
그 모아둔 걸 써버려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난 네 달 쉬었, 네 달 쉬었는데 씨발 한 달 가지고 지랄.
안 돼. 아, 대박. 대박.
아, 씨발. 이거 뭐 소름 끼쳐.
아니.
아, 얼려줘라.
이 씨발년이 너 나한테만 지금 그런 거니?
와우. 얼려줘라. 얼려줘라.
아니, 아니야, 잠깐만.
얼려줘라.
아니 몇 번을 얼...
얼려줘라. 다 얼어버려. 다 얼어, 다 얼어.
야야
다 얼려버려.
너무 씨발 잠시만 이거 죽겠는데?
나 죽었는데 이거 씨발.
오.
알려.
안녕 안 살잖아. 어 꼬집은 안녕하세요.
이미지 하이.
근수와 김건우 씨 먼저 채팅 치는 사람 확정.
어머.
어머 근수자님 확정. 축하드려요.
다섯 명 모았어?
다 바뀐 그러니까
다섯 명만?
다섯 명 사다리.
다섯 명만 모아서 한 명
인정. 사다리 좋네요.
푸시케.
푸시케.
한 명 누구야?
아 근수죠?
근수죠.
은수죠, 은수죠.
Let's go 해주세요.
그냥 바로 갈게요.
Let's go!
과연?
반대로 갑니다.
뭐야?
뿅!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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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랄랄랄랄랄랄라 우세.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네, 꾹꾹.
새해 복 잘 받으시고요.
네, 잘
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네, 받으세요.
네.